자, 오늘은 배당 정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 채권에는 쿠폰 금리가 붙죠. 그 다음에 주식에는 배당이 따릅니다. 근데 채권은 발행할 때 이미 그 쿠폰이 정해지지만, 쿠폰 금액이 정해지지만 주식의 경우에는 배당은 불확정입니다. 항상 그해 그해 주주총회가 끝나면은 배당률이 이제 발표가 되는데, 이 배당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나 이런 데서는 굉장히 이렇게 이게 무시되는 경향이 있는 거고, 주식을 배당을 보고 투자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적으로. 그렇지만 그 옛날에는 뭐 우리나라 경우는 아니지만 우리나라는 이제 짧은 기간에 너무 이렇게 함축적으로 성장을 했지만, 일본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처음에 주식 그 주가의 어떤 판단의 지표가 배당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배당이라는 거는 주주에게 이제 경영의 성과를 나눠주는 겁니다. 그죠? 그런 건데 우리가 이제 배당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배당 얘기할 때마다 이제 내가 항상 생각나는 건데, 이 옛날에 한 30년 전, 뭐, 그 정도 됐을 때, 그 어떤 노무라 증권에서 내가 이제 읽은 주본가 뭐 어디서 읽은 얘기인데, 뭐냐면 이제 어떤 그 일본 할머니가, 예, 할머니가, 아, 이제 뭐 옛날에 일찍 결혼하니까, 뭐 스물 몇 살에, 22, 3살 결혼하니까 마흔 뭐 두세 살만 돼도, 아, 애가 이제 뭐 대학교 들어갈 때가 되고 뭐 이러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조그만 하지 뭐 쉰 되기 전에 애들이 이제 그 손자 생기고 그러는데, 이제 어떤 할머니가 이제 그 손자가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할머니가 돈이 좀 있는데 이 손자한테 좀 이렇게 학비를 보태주고 싶어서 나중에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 옛날에 이제 그 굉장히 그 배당주로서 대표적인 게 이제 동경전력 이런 거였는데 그 주식을 사줬어, 얘한테 한 4천만 원어치 뭐 이렇게 사줬겠지. 5천만 원어치 뭐 사줬는데 나중에 20년 돼갖고 얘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갈 때쯤 되니까 이제 이 아줌마는 이제 진짜 할머니가 됐겠죠. 이래 되니까 얘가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냐면은 이 주식에서 나온 5천만 원어치 산 주식이 배당이 2, 3천만 원 나오는 거예요, 매년. 이 주식을 팔아서 얘를 대학교를 보내주고 싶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배당만 갖고도 대학교가 들어가서 다닐 수가 있더라. 자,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그 주식 투자의 가장 이제 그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굉장히, 이거를 굉장히 그 이렇게 가슴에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과연 이게 실현 가능한 얘기냐 그랬는데 이제 다우 36,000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1980, 90년대인가 뭐 이때 나왔는데 이 책이 이제 사람들한테 좀 약간 나중에 이제 조롱을 받았는데 이 책의 내용 중에서 정말 좋은 내용이 있어요. 이게 여기 보면 배당 성장주라는 게 나와. 배당 성장주. 제가 이 책을 읽고서 감동을 받았는데, 엄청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나오는 얘기를 하나 이제 들자면은 1977년도에 엑슨이라는 이게 이제 그 석유회사죠. 석유회사인데 이 회사 주가가 6달러였어요. 배당이 37.5센트였어. 그러니까 dividend yield, 그러니까 이제 현 주가 대비 배당 수익률이 6%였어요. 6%. 예? 그랬는데 이 당시에 30년 만기 Treasury bond를 사면 리스크 제로죠. 이게 7.5%였어. 그러면은 야, 이게 6%고 7.5%니까 얘가 Treasury bond가 더 확실하고 좋은 투자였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이후로 20년이 지나서 이 엑슨의 주가는 6달러에서 61달러, 10배가 올랐어요. 10배가 올랐고 배당은 1.63달러야. 자, 근데 1.63달러를 이제 분석해 보면 dividend yield는 2.66%에 불과해. 하지만 이때 이 주식을 산 사람들은 6달러에 샀는데, 그죠? 6달러에 샀는데 그게 지금 61달러 됐지만 배당은 1달러 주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은 내가 투자한 데 대비 배당은 27%예요. 예? 왜냐면 1.63 나누기 6.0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 내가 이때 1억을 이걸 투자했으면은 주가는 10억이 됐고 배당은 1년에 2,700만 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배당 성장주의 마술인데, 이게 바로 앞에 얘기한 이제 이런 어떤 이거랑 똑같은 이제 시츄에이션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주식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뭐 좀 찾아다니고, 상장 기업에 가서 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너네도 해봐라. 배당을 갖고 한번 해봐라. 이런 얘기 해봤는데 이게 이제 이 주식 투자, 특히 이제 이 배당 투자, 그 중에서도 배당 성장주에 대한 투자가 얼마나 효과적인 투자인가 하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우리가 정말 이 투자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건 당연한 거예요, 사실. 왜냐, 배당 성장주라 그러지만 모든 기업이 성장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당기 순이익도 성장을 당연히 하겠지. 그러면 최소한 GDP 성장률만큼은 성장을 해야지. 예? 그거는 경영자의 의무잖아. 그죠? 그럼 그 성장한 것만큼 배당을 늘려줘야지. 예. 그게 바로 이제 이 엑슨이라는 회사예요. 이 회사는 배당을 경제 성장률만큼 보다도 적게 늘려줬어. 근데도 불구하고 복리 효과가 있으니까 20년 동안 이렇게 배당을 늘리다 보니까 배당이 30.5센트에서 1.63달러까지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게 배당이 성장을 한 거야. 예. 이거는 그러니까 무슨 뭐 기적적인 얘기가 아니고 당연한 얘기예요. 비록 지금은 배당이 뭐 이런 채권에 비해서 굉장히 좀 낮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시간을 두고 계속 기업이 성장한 만큼 배당을 늘려주면, 배당을 성장시켜주면 장기 투자한 경우에 엄청난 이익이 생긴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1억을 투자했으면 20년 뒤에는 주가는 6억, 10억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배당은 1년에 200만 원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뭐 절대로 뭐 무슨 기적적인 얘기도 아니고 매우 당연한 얘기예요. 기업이 돈을 벌면 주주들한테 배당을 준다. 하지만 채권만큼은 못 줘도 하여간 주주들한테 배당을 준다. 그리고 그 배당 성장은 매년 배당 성장은 매년 그 경제 성장률만큼은 증가시켜준다. 그건 이 윤리적인 약속이죠. 그래가지고 그 결과 그냥 뭐 거기 특별한 무슨 마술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무슨 뭐 선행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경제 원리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장기 투자자들한테 엄청나게 이익을 주더라. 자, 이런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하나 좀 나와줘야 됩니다. 이제 이런 회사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배당을 안 주죠. 배당을 안 주니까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배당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자. 배당에는 이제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이 있다. 이거 현금으로 주는 거고 주식으로 주는 거죠. 현금 배당은 배당을 현금으로 지급한다. 근데 이제 현금으로 지급하니까 회사 돈을 주주에게 준다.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하락한다. 기업 가치가 하락하는 게 무슨 뭐 돈을 주기 때문에 하락하는 게 아니고 그 돈만큼 배당이 나간 만큼 기업 가치가 하락하는 거예요. 뭐 배당을 주는 거니까 이게 뭐 쓸데없이 왜 주냐 그래서 뭐 주가 하락시키는 게 아니고 그게 배당락이죠. 배당락.
배당을 준 만큼 기업 가치는 당연히 하락하겠죠. 그 다음에 현금이 유출되기 때문에 기업의 유동성 및 자금 조달과 직결됨. 자, 이거 유동성과 자금 조달 이 정도는 이제 기업에서 경영 능력으로 해줘야 되죠. 주주 입장에서는 배당 소득으로 현금이 유입되나 일반 소득에 부과되는 세금 부과당한다. 그러니까 뭐냐면 1980년 전에 현금 배당만 실시했다. 뭐냐면 그 주주 입장에서는 이제 그 배당 소득이니까 이제 세금을 이제 부과받게 되는 거죠. 근데 주식 배당은 뭐냐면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지분 비율에 따라 지급하는 거예요. 주식을 발행해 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좋은 점은 물론 외부로부터의 자금 유입이나 회사로부터 자금 유출은 없지. 그냥 주식 찍어서 주는 거니까 종이에다가. 근데 이제 회계상으로는 뭐냐면 이게 왼쪽 주머니에 있는 돈 오른쪽 주머니에 집어넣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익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전환하는 거예요. 이게 이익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전환하는 거고 주주 입장에서 실적인 변화 없어. 왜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회사는 똑같은 회사고 단지 우리가 주식을 좀 더 늘렸을 뿐이야. 그러니까 보유 주식수 증가로 차기 배당 증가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제 뭐 또 배당을 줄 때 얘기고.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장이 아주 좋아서 주가가 막 올라오실 때는 이 주식을 팔아갖고 돈을 따로 챙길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이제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의 차이인데, 이게 현금 배당은 이제 돈이 직접 나가는 거고, 주식 배당은 뭐냐면은 이 여기 이익잉여금에서 이익잉여금이 자본금으로 이제 편입되는 거예요. 무상증자를 하는 거지. 예? 주식을 배당하거나 무상증자 하는 경우에는 결국 뭐냐, 이익잉여금이 자본금으로 편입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주머니에 있는 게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뭐 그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주식 배당의 경우 어떤 회사가 200만 주 주식을 발행했는데 현재 주당 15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그럼 근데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데 여기 50% 주식 배당을 발표했다. 이제 물 탄 거죠. 예? 배당 지급 후 총 발행 주식 수는 얼마인가? 배당이 뭐야, 200만 주에 대해서 여기다 50%니까 100만 주를 늘렸으니까 발행주는 300만 주가 됐어요. 그러면은 주식 배당 이후 주가는 얼마가 되겠느냐? 자, 주가는 늘어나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게 총 기업의 총 가치는 일정하기 때문에 주가는 뭐냐면 이 물타기를 한 만큼 주가가 떨어지게 돼 있잖아. 기업 가치는 뭐냐면 기업 가치는 변하지 않잖아. 그죠? 기업 가치는 3천만 달러야. 근데 이게 뭐 주식 배당했다고 가치가 높아지나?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배당의 기업 가치는 같으니까 주가는 300만 주에 대해서 기업의 가치가 3천만 달러니까 주당 10달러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이제 15달러에서 10달러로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건 당연한 얘기죠. 예? 기업이 주식을 더 발행했다고 기업 가치가 늘어나면 뭐 무한대로 다 발행하게, 그런 게 아니잖아. 그죠? 그만큼 이제 기업의 가치는 떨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자, 그다음에 앞에서 이제 우리가 현금 배당, 주식 배당을 얘기했는데 여기에 또 주식 재매입이 있어요. Stock repurchase. 이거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방법이에요. 자, 기업이 자기 돈을 가지고 시장에서 자기 주식 일부를 매입해서 주식수를 줄여줘. 예? 자사주 매입. 자, 하면은 이거와 반대 효과가 생기겠죠. 이건 뭐냐? 주식수를 기업의 가치는 일정한데 똑같은데 이거는 주식수를 늘리는 바람에 주가가 떨어졌는데 여기서는 뭐야? 거꾸로 하니까 주식수를 줄여주니까 주가가 올라가겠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간접적인 배당을 주는 거지. 자, 기업이 순이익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경우 배당과 같은 효과를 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주주는 뭐야? 배당 소득 대신 capital gain을 얻게 되는 거죠. 이제 이게 세금 같은 거 볼 때 배당 소득과 그다음에 자본이득에 대한 세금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거 각자의 그 보유자한테 다른 효과를 주는 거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배당 목적의 자사주 매입은 허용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배당 목적으로 매입 보유하는 treasury stock, 금고주라고 하고 의결권은 없어요. 이거는 기업이 그냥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식 재매 방법은 뭐냐면 open market repurchase, 시장에서 그냥 사는 게 있고 tender offer, 이거는 공개적으로 tender offer라는 건 이제 경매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 공개 매수하는 거. 그다음에 Dutch auction, 경매, 직접 협상, 뭐 greenmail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greenmail 이거는 이제 blackmail 뭐 이런 거랑 비슷하게 이제 어떤 사람이 회사의 주식을 몰래 사놓은 다음에 경영자한테 편지 보내서 야, 이거 네가 되사든지 아니면 내가 회사를 먹어야 되겠다 뭐 이런 이제 그런 거에 관련된 거죠 이게. 그런 건데 하여간 이제 이 배당에는 직접 돈을 주는 게 있고 주식으로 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기업에서 주식을 재매입하는 방법이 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현금 배당과 주식 재매입에 보면은 현금 배당의 경우에는 돈이 빠지는데 주식 재매입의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다. 예를 들면 이제 이거는 이상에서 볼 때 원래 재무상태표에서 이 현금 기타자산 수익가치 이렇게 있는데 주식수가 10만 달러야. 자기 자본 100만 달러, 기업가치 100만 달러인데 부채가 없어. 주식수가 이제 10만 달러면 주가는 기업 가치가 100만 불에서 10만 불이니까 100만 불에서 10만 주니까 주당 10달러죠. 근데 현금 배당을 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현금에서 이제 돈이 빠지죠. 그러니까 그만큼 빼고 난 9달러가 되는 거지. 현금이 15만 달러에서 5만 달러로 10만 달러 줄었으니까.
100만 달러가 아니고 90만 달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주식 재매입한 이유는 뭐냐? 주식을 재매입한 경우에는 여기가 현금을 통해서 주식을 샀으니까 그래서 주식이라는 또 자산이 생겼잖아. 그죠? 그러니까 주식수가 이제 그 1만 달러만큼 줄었지. 그러니까 기업 가치는 주가는 10달러로 그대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주식과 관련돼서 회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현금 배당할 경우에는 이제 또 기업에서 돈이 빠지니까 주가가 떨어지지만 주식 재매입할 경우에는 주가는 똑같다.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 배당과 주식 재매입을 보면은 미국의 경우에는 이제 이 주식 재매입이 되게 많고 지금 이제 미국이 어떤 식으로 주가 올렸냐? 이게 이제 그 2020년, 21년 때 미국은 기업들한테 돈을 풀어서 기업이 주식 재매입을 하도록 해갖고 주가를 엄청 올렸어요. 일본은 중앙은행에다 돈을 줘가지고 중앙은행이 아예 주식을 사버렸어. 그래서 주가를 올렸어. 이제 이게 그 차이점인데 어쨌든 간에 주식 재매입을 통해서 기업이 굉장히 주식을 많이 샀고 그 덕분에 주주들은 주가가 줄어드니까 엄청나게 이익을 얻었다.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까지.